안녕하세요. 테린이 이상입니다. 오늘은 노바테니스에서 두 번째 레슨 시간입니다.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레슨을 받는 날이고요. 네, 시작부터 삐끗하는데 네, 화요일에 레슨 받고 목요일날 두 번째 레슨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포핸드 지금 한번 쳐보고 있는데요. 이틀 만에 치는 건데도 지금 감을 못 잡고 있어요. 네, 그래서 포핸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공이 제대로 날아가는 게 거의 없죠. 네, 왼손 지적을 받았고, 저번에 일 편에서 이제 왼손을 조금 더 닫아라 라는 그런 지적과, 그리고 이 테이크백, 테이크백을 하는 자세도 지적을 받았고요. 그리고 임팩트하는 위치에 대한 지적도 받았습니다. 그 부분을 굉장히 신경 쓰면서 치고 있는데 아직 몸이 안 풀려서 그런지 제대로 잘 안 쳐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은 이제 왼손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쳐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공을 칠 때는 이렇게 왼손으로 밀어내듯이 백스텝을 밟아서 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왼손 위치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너무 왼손이 열려 있어요. 네, 저 거의 뭐 저쪽 먼 곳을 가리치다시피 왼손이 굉장히 열려 있는데 계속해서 왼손을 닫아라 라는 네, 지시를 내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왼손을 굉장히 닫는 데 신경을 쓰면서 지금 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뒤로 갈 때는 정말로 밀어내듯이, 네, 지금은 피니시 라인, 네, 피니시 자세를 지금 딱 보는 건데, 네, 더 넘어가고 오른쪽 다리는 들고, 네, 네, 다시, 네, 아까보다 좀 낮았죠? 신경 쓰니까 아까보다 좀 낮았습니다. 네, 오른손을 완전히 넘기고 왼손으로 잡고 오른쪽 다리는 저렇게, 네, 약간 인위적으로 만든 <laughs> 느낌이 있긴 한데, 네, 아직까지 자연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테이크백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테이크백 중에서도 제가 이중 스윙을 한다라고 지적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테이크백을 한번 하고 그리고 한 번 더 뒤로 간다 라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이중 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네, 그래서 처음 테이크백 할 때 한 번에 연결돼야 되는데 방금처럼 한 번, 두 번 이렇게 끊어서 가기 때문에 속도도 느려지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 네, 왼손이 따라오면 안 되죠, 저렇게. 네, 왼손은 앞에를 가르치고 오른손만 저렇게 뒤로 가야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치고, 네, 지금은 이중 스윙을 막기 위해서, 이중 스윙을 고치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네, 저기서 한 번 더 원을 그리지 말고 그대로 손목을 힘을 빼면서 그대로 떨어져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불려나갔어요. 네, 이날 많이 불려나갔습니다. 계속해서 불려나갔어요. 자세 교정을 위해서 네, 이중 스윙을 고쳐야 한다 라고 말씀을, 네, 저렇게 한 번 더 제가 돌려요, 라켓을. 그래서 별로 좋지 않다. 그래서 그냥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내려가서 그대로 쳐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저렇게 부드럽게. 네, 저는 저렇게 한 번 더 꺾기 때문에 그렇게 치지 말고 부드럽게 떨어지듯이 한번 쳐봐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제 배운 대로 이중 스윙을 최대한 안 하는 선에서 해볼까 합니다. 네. 테이크백이 한 번에, 그렇죠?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죠. 네, 아직은 어색하긴 한데 아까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아까는 한 번, 두 번에 끊겼는데 지금은 네, 원을 그리려면 네, 뒤에서 또 그리지 말고 아예 빼면서 그려라. 네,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죠? 두 번에 끊어서 칠 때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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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중 스윙이 고쳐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날은 고쳐졌는데 또 다음에 칠 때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은 두 가지 공을 주신다고 합니다. 네, 하나는 그냥 주시고 두 번째는 탑스핀을 거신다고 해요. 그냥 주셨고 다음은 탑스핀 못 치죠? 네, 옆에 넘어왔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탑스핀을 주니까 공을 못 쳤어요, 제가.
네, 공이 훨씬 더 빠르게 네, 멀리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 쳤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이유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이 뒤로 많이 빼기 때문에 네, 오버스윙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셔서 지금 오른쪽 겨드랑이에 지금 테니스 공을 하나 껴놨어요. 그래서 저게 안 떨어지면서 스윙을 해봐라 라고, 네, 지금 오른쪽 제 겨드랑이에는 테니스 공이 끼워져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네, 오버스윙을 막기 위해서 네,
스윙 또 나와요. 이중스윙. 바로 빼세요. 뒤에까지. 아니, 처음부터 이거 돌리는 거 있잖아요. 예.
네, 계속 테니스 공 신경 쓰고 있죠.
하나, 둘, 그렇지.
네, 안 떨어집니다. 테니스 공이 안 떨어지게끔
오케이, 자, 라스트.
지금은 오버스윙을 고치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받고 있어요. 네, 테니스 공을 네,
지금은 불편해서 공이 잘 안 나가요.
네, 불편해서 공이 잘 안 나갔어요.
위에를 붙이려고 하는 거니까. 자, 준비.
네, 아직도 테니스 공 끼고 있습니다.
그렇지. 다시.
네, 아까 이중 스윙은 고쳤고 지금 오버스윙을 고치기 위해서 테니스 공을 끼고 치고 있어요.
나이스.
네, 그래서 조금 더 뭐랄까 그런 준비 자세를 좀 짧게 하기 위해서
앞에서 맞아요, 안 맞아요? 밀리진 않죠? 아까 제가 똑같이 쳤어요. 근데 왜 앞에서 맞아요?
네, 이번에는 탑스핀 공을 잘 받아쳤어요.
자, 그건 내려놔.
확실히 좀 짧게 가져가니까 아까 못 쳤던 탑스핀 공을 좀 잘 쳤습니다. 이번에 뺐어요. 겨드랑이에서 공을 빼고 네,
그렇지. 그냥 있다고 생각하세요. 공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최대한 오버스윙 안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Good shot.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직도 몸이 많이 열려 있어요. 몸을 더 닫아야 되는데
오케이. 자, 왼손. 그렇지. 자, 하나, 둘. 나이스. 하나,
네, 조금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지. 다시.
아직까진 잘 못 맞추고 있어요. 네, 소리가 다 이상한 걸 보니까
됐죠?
네,
지금 팬님 이거 생각
이렇게 오버스윙까지 한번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교정받은 부분은 이제 왼손을 좀 더 닫고 신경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중스윙, 이중스윙을 조금 더 매끄럽게 하고 이제 오버스윙을 네, 안 하면서 네, 백스윙을 짧, 짧게 가져가라 라고 레슨을 받았습니다. 레슨이 벌써 끝났어요. 네, 이십 분이 오늘도 순삭됐습니다. 네, 진짜 아쉬웠어요, 이날. 네, 첫날보다 더 적게 친 것 같아요. 공을 한 오십 개도 안 친 것 같은데 벌써 끝났습니다. 네, 이론을 오늘은 좀 많이 배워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네, 공을 줍다가 뭔가 좀 아쉬워가지고 혼자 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치다가 조금 더 쳐야겠다. 이제 땀이 조금 날만 했거든요. 근데 끝나버렸어요. 네, 또 아쉬운 마음에 계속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본격적으로 공을 들고 왔어요. 네, 공을 들고 와서 다음 레슨이 없는 것 같아서 좀 더 치고 싶어서 공을 하나씩 저렇게 들고 와가지고 좀 더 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배운 거 좀 더 네, 연습해보고 싶어서 치고 주워오고 치고 주워오고 계속 반복해서 지금 치고 있어요. 네. 확실히 그냥 땅바닥에 이렇게 제자리에서 던져놓고 치니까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 좀 더 치고 싶어서 가져와서 또 치고, 그래도 처음보다는 네, 많이 자세가 좋아졌어요. 네, 피니시 동작도 그렇고 네, 이중 스윙과 오버스윙을 많이 신경을 써서 지금 네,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레슨 처음 시작 자세보다는 그래도 자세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뭐 랠리를 이제 상대편이랑 상대방이랑 해보고 싶은데 네, 그걸 못해서 좀 아쉬웠어요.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지인들이랑 테니스를 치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네, 화요일이랑 목요일 날 레슨 받은 걸 토대로 한번 랠리를 해봐야겠어요. 얼마나 제 실력이 늘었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을 다 치고 네, 마지막은 역시나 제가 친 공은 제가 주워야겠죠. 그래서 공을 줍고 네, 노바 테니스에서 두 번째 레슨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테린이 이상휘의 성장기는 계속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